오이랩 이동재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 간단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오이랩 52 로스터스 랩 대표 이동재고요. 그 전에 뮤지컬 배우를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한마디로 커피보단 한마디로 여기 서소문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하게 된 계기가 처음에 이제 공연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어렸을 때는 이제 공연 끝나고 잠깐 다음 공연 텀 생기면 외국 여행을 다니고 거기서 많은 문화를 접하고 뭐 외국 축제 같은 데 가서 너무 즐기고 너무 재밌게 되게 자유롭게 살았어요. 근데 이게 나이가 먹어가면서 그리고 역할을 맡게 되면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공연에 하고 싶은 역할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약 경제적으로 제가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하고 싶은 역할, 하고 싶은 작품이 뭐 7개월 후다, 6개월 후다 그러면 그 안에 그 텀 동안 저는 경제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하게 된 게 내가 좋아하는 다른 일을 뭔가 재밌게 내가 지금 이 남는 에너지와 열정을 이용해서 재밌게 해야 되겠다 하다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바를 되게 좋아했으니까 바텐더 술 만들고 칵테일 되게 좋아하고 했으니까 거기에 뭔가 괜찮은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커피를 하기 시작했죠. 그냥 지금 여기 다니시는 분들도 따지고 보면 다 선배님 같고 친구 같고 이제는 다 동생 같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고, 근데 원래 제 성격대로 그냥 했는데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식적인 거 되게 싫어요. 저희 직원들 뽑을 때도 가식적으로 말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냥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또 오세요, 이런 정말 일반 프랜차이즈적인 마인드 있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오이랩만의 커피는 일단은 뭐 저희 오이랩 직원들의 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유통기한 딱 정말 우리가 정해놓은 숙성도 며칠에서 며칠까지 딱 잡아놓고 그 안에 지금도 솔직히 지금 숙성을 땡겼어가지고 약간 덜 된 거, 차라리 덜 되면 덜 됐지 지나고 그렇게 막 그냥 폐기 처리해야 될 거 쓰고 뭐 한 달 지난 거 뭐 이런 거 쓰지 않아. 딱 그 안에 맞춰서 로스팅 계획 세워서 그 안에서 딱 처리하는 가장 신선한 친한 손님, 친구들 오거나 아니면 정말 정말 친한 손님이 여자친구나 가족을 모시고 와요. 그러다 보면 발동하죠. 왜냐면 바텐더를 했으니까 여러 가지 조합들 많이 해보고 그런 방식 같은 거에서도 되게 많이 또 외국 여행 다니면서 잠깐 잠깐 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커피로 접목시켜보고 이제 칵테일에도 접목시켜보고 요즘에는 딸기 라떼가 좀 인기 많아요.
아, 메뉴는 뭐예요? 딸기 라떼.
그러니까 커피도 커피인데 제일 인기 많은 거는 솔직히 아메리카노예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일 많이 나가는데, 근데 딸기 라떼 같은 경우에는 냉동 딸기를 전혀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공적인 딸기 시럽 전혀 쓰지 않아요.
내가 박진영이다. 박진영, 네, 박진영 씨 들어오시죠.
일반적으로 1번 손님, 막 2번 손님 너무 지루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더 원래는 진짜 애드립으로 하려고 그랬어요. 만약에 뭐 그러니까 그냥 정말로 예쁜 손님이 오면 되게 뭐 아니면 포인트 하나 잡아가지고 빨간 거 쓰셨어요?
네.
빨간 거 눌러드릴게요. 이런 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되게 일반적으로, 왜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 전 직원들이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적어 놓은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되게 사람들 되게 지루한 사람 되게 따분하잖아요.
네.
똑같이 저도 어차피 똑같이 살고 있긴 한데 저는 그래도 매번 매일매일 다른데 매일매일 이제 똑같이 뭐 출근하시고 퇴근하시고 일정하게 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리프레시 시킬 수 있는 뭔가 되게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너무 좋아하세요.
음. 음. 거 아니에요.
오히려 더 좋아요.
오히려 더 득보셨어요?
네. 왜냐면 저희 거 드시던 분들이 뭐 다른 데 드셔보시고 뭐 거기 맛있으면 가시는 건데 저희 입맛에 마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보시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카페 골목처럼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냥 많이 오시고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체인점에 대한 본사, 여기가 본사라고 들었어요.
네. 그죠, 이제 본사라게 하기는 회사는 아니니까.
본점.
그죠, 그냥 태어났죠, 여기서.
본점? 어.
어렵게 태어났죠.
문의가 끊이지 않을 것 같아요.
문의가 오긴 오죠. 많이 오죠.
네. 근데도 이렇게 홀로 끝까지 버티시는 이유가 있다면 체인점 늘리면 수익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카페랑 저희 카페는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카페는 그냥 커피 팔고 때 되면 문 닫고 그냥 제가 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메리카노 하나요, 이런 일반적인 카페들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도, 그러니까 솔직히 이러면 <laughs> 누구도 저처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못 줄 것 같아요. 그런 뭐 밝음, 뭐 교육시키는 건 따로 없어요. 근데 제 성격도 그렇고 뭐 여기 있는 저랑 같이 이제 오픈 때부터 같이 했던 친구들이 워낙 밝으니까 솔직히 완전 그런 친구들이 없죠.
네. 네.
같이 너무 막 그런 시너지들 너무 좋으니까 다 밝아지는 거예요. 사실은 더 심한데 도를 지나칠까 봐.
네. 네.
근데 지금 도를 지나친 분들도 몇 분 계세요. 제가 너무 친해져서 이게 손님인지 친구인지 뭐 형인지 모를 정도로 동생인지 모를 정도로 대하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네.
크리스마스 때도 했었고, 크리스마스 때는 되게 트리, 그냥 남들이 하는 트리 하면 재미없잖아요.
네.
저희는 로스팅 하는 곳이잖아요.
음.
커피 봉투로 그 추운 날 정말 귀에 동상 걸려가면서 원두를 다 넣어가지고 그걸 이제 처음에는 트리를 만들려고 좀 한 허리 높이 쌌는데, 아, 이왕 하는 거 더 크게 하자. 사람 저보다 크게 만든 거예요. 그러다가 <laughs> 보니까 다보탑처럼 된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산타 모자 씌우고 몇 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웃긴 정말 산타 신령이 나왔죠. 뭐 그런 것도 했고, 그리고 그 작년에는 그 할로윈 파티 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거는 할로윈 파티 계획은 제가 오픈 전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이렇게 스태프들은 왜냐면 공연했던 친구들이 아니니까 일반 그래서 아, 형 창피하다 못하겠다, 오빠 못하겠다.
폭발적이었겠다.
근데 사장님이 너무 재미난 거 보더니 나 빨리 해달라고, 피 좀 뿌려달라고, 오빠 피 뿌려주세요. 피 자기들이 막 뿌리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옷도 제가 그 전날 부랴부랴 준비한 거예요. 그 아는 스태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런 가운을 빌려가지고. 근데 그냥 깨끗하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입고 피를 막 뿌렸어요. 그리고 벗고 하나 또 입고 뿌리고 뿌리고 했는데 그 피나 잉크들이 제 몸에 다 물들어가지고 안 빠지더라고요. <laughs> 그 상태로 그냥 쭉 갔어요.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에 저희 동료들이 다 나타났죠. 흡혈귀도 오고 뭐 사탄의 인형도 오고 막. 잘 되는 카페는 그냥 에너지랑 열정이랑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냥 그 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커피와 지금의 일을 좀 더 확장시켜보려고, 커피에 관련된 일과 지금 내가 하는 일을 뭔가 접목해서 더 재미있는 뭔가 이벤트 하나 만들려고 준비 중이에요.
어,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 단골 고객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단골이 아니라 저희 찾아와주시는 모든 손님들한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손님들한테 커피로서 또 음료로서 모든 제가 하는 일에 정말 배신하지 않는, 정말 땀으로서 열정으로서 보답할, 단순히 그냥 2,500원, 3,000원짜리 뭐 그런 커피 음료가 아니라 정말 저희의 에너지와 그냥 정말 52랩 모든 스태프들과 제가 열정을 담아서 한 잔 한 잔 특별함을 담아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돼요. 네.
네, 52 로스터 랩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